오늘은 2024년 7월 23일 연중 제16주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그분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있었다. 그래서 어떤 이가 예수님께 보십시오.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당신께 말한 사람에게 누가 내 어머니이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셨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을 가리키시며 이르셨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하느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안에 사신 구세주를 말하는 우리는 주님께서 상징이나 영적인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일생 속에 들어오셨음을 고백합니다. 임신과 출산, 성장을 통해 세상 한가운데 생활인으로 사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느님의 아들로서 등장하신 시기를 공생활로 표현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사생활이라고 부를 시간들이 있음을 말합니다. 그분의 모든 사생활이라면 그분의 가족을 중심으로 한 생활이 전부일 겁니다. 오늘 복음에 그 사생활의 영역 속에 주인공들이 등장합니다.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공생활을 떠나신 주님께 어머니와 형제들의 의미는 우리의 세상에는 무엇보다 가까운 존재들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중단할 만큼 친밀하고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생각에 주님은 단 한마디로 생각을 멈추십니다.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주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과 상식에 벽 하나를 세우시고 멈추게 하십니다. 어떤 것을 부정하고자 하심보다 당신이 여기에 서 계신 이유를 알려주시고 당신을 대하는 우리에게도 시선의 교정을 시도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가족이 누구신지 또 어떻게 해서 그분이 우리에게 오셨는지에 대한 인과관계를 묻다가 주님의 이 말씀에 생각을 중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귀를 다시 기울이게 됩니다. 아니라면 우리는 이내 그분의 가족들을 챙겨보게 되었을 겁니다. 늘 그렇듯이 말입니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누군가는 이렇게 주님의 가족의 범위가 다시 설정되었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또 누구는 누구를 부정했다고 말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이 하시려는 이야기는 누군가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만약 주님을 사랑하는 가족이라면 그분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을 리 없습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하느님을 말하지만 그분의 뜻을 헤아리기보다 세상의 질서와 인과관계를 피해가지 못하는 우리를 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실행한다는 말씀 아래에서 이런 구분이나 짐작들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모두가 한 마음이면 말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